마피아시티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결사티비 마이더슬입니다. 오늘 음력으로 이제 열두 시가 넘었기 때문에 일월 일일이잖아요. 그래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소원 성취하시고 하는 일 모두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방송 찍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 그때 말씀드렸던 연 작전 효과 있죠? 저택 효과. 그거를 한 구만 원 정도 결제하고 받았어요. 그리고 네임택이랑 그런 거 다 받았고, 또 세계 경매에서 요새는 싸더라고요. 저렴해요. 그래서 세계 경매에서 네임택, 썸네일, 말풍선 저렴하게 받았고요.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방송의 주제는 뭐냐면요, 요번에 나온 거 신의 한 수 기수편 보셨나요? 근데 신의 한 수가 처음에 일 편에서 명언이 있었어요. 고수에게는 인생이 놀이터요, 하수에게는 생지옥이다. 현재 저희가 살아가는 인생 과정도 똑같잖아요. 근데 물론 뭐 금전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자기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즐기고 이제 머리를 두뇌 회전을 계속 시키다 보면 방법론을 찾을 수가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도 요새 현대 사-, 사회가 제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해서 사물 인터넷, 인터넷 시대고 유비쿼터스 시대잖아요. 그 사물 인터넷이라는 것 자체가 모든 걸 요새는 모바일로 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지금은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육체적인 노동보다는 핸드폰으로 먹고 살 수 있는 업종에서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제가 마피아시티 방송을 진짜 못 찍는 게 진짜 핑계가 아니라 제가 지금 이렇게 노래 부르고 술 마시고 이러는 것도 영업의 일종이거든요. 항상 영업이 몸에 배 있다 보니까 이런 접대 문화 같은 게 아직까지는 활성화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접대 문화도 많이 하고 스포츠 같은 경우도 많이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노느라고 바빠요. 근데 남들이 볼 때는 그냥 단순히 노는지 알, 알지 모르지만 제 속, 속사정이 다 있고요. 그런 부분이고, 마피아시티를 하실 때 항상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내 기준에서 즐기는 게 중요합니다. 뭐 조직원이 많다고 해서 뭐 행복한 것도 아니고, 지금 보시면 저 같은 경우 이게 지원 조직원 다 보내놨잖아요. 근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렇게 보내놨다 죽으면 어쩌냐고. 죽을 거를 생각 못하면은 보내면 안 되죠. 죽으면 많은 거죠 뭐. 투력 하루에 이천이백만도 까져봤는데 뭐 저거 다 까져봐야 얼마나 돼요. 저는 어차피 기본 투력이 천만 원, 천만이 넘어갔기 때문에 지금 한 천백만 정도에 육박해요. 지금 같은 경우에 저는 투자센터랑 그냥 건물 업그레이드하고 영웅이랑 해서 기본 한 천백만 가까이 되기 때문에 죽어도 어차피 천백만이에요. 그러면 다 날려봐야 천만인데 제가 여기서 뭐 이렇게 다 죽을 일은 없고요. 그래서 보내는 거고, 다 죽어도 설령 다 죽어도 그냥 그런 거 감안해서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유튜브 구독, 구독자님께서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새해 복, 복돈 만드는 거 어떻게 하냐고. 근데 새해 복돈 봉투를 보니까 처음에는 구매를 해야 됐어요. 유통 경로를 보면 팩을 구매해야지 그걸 줬는데, 그래서 제가 방송을 안 올렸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임무만 달성을 해도 새해 복돈을 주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일일 보상해서 저는 새해 복돈을 받았거든요. 결제 안 하고. 근데 처음에는 제가 왜 방송을 못 찍었냐면 분명히 이런 이베-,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할 텐데 새해 복돈을 제가 눌러보니까 무조건 구매하라고 뜨더, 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방송을 못 찍었고요. 저도 지금 집에 와서 이제 목욕하고 이제 자려고 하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찍는 거니까 약간은 음주 방송인데 술 하나도 안 챘어요. 저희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마피아시티 여러분 항상 행복하길 바라겠고요. 어디 가든 진짜 정신만 차리면 살아요. 저도 인생의 파도가 많다 보니까 데코복고를 많이 넘었는데, 제가 살아본 결과 제가 착하게 살고 기브앤테이크라고 조금이라도 남한테 피해를 안 주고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려고 하면 어떻게 또 희한하게 힘들 때 기인이 나타나서 도움을 주더라고요. 또 그 도움을 바래서가 아니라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친구들 항상 만나면 뭐 제가 뭐 가끔은 뭐 그럴 수도 있죠. 피해를 줄 수도 있죠. 하지만 대부분은 저는 그래도 친구들한테 잘하려고 노력을 해요. 그리고 친구들이 한두 번 실수했을 때는 이해를 해줄 수 있는 친구가 친구인 거죠.
그리고 최우선적으로 가족을 먼저 생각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 지인분들, 친구분들 챙겨야 되고, 이런 명절, 명절 같은 경우에도 하다못해 뭐 인사 한마디, 문자 한마디 이런 거 돈 안 들잖아요. 근데 항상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도 고수는 아닙니다. 하지만 인생의 하수들은 뭐라고 하냐면 항상 핑계만 찾아요. 근데 정주영 회장님이, 전 회장님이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해보기나 했어? 아니, 해보기나 하고 핑계를 대고 남들 여덟 시간 근무할 때 열두 시간 근무하고 저는 하루에 이십 시간도 스무 시간도 근무를 해봤거든요. 그러면은 먹고는 살아요. 어딜 가든. 근데 그런 열정은 안 하고, 아, 열정은 없고 몸은 귀찮고 그러면서 세상 한탄하고 이런 친구들은 발전이 없습니다. 발전이. 돈이 많아서가 아니고 뭐 똑똑해서가 아니고 뭐 학벌 뭐 서울대 나왔다고 다 잘 알아요? 저는 서울대고 누구고 다 만나봤어요. 그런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 그 사람 전문 직종의 계통에서 일 인자인 것 뿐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변호사다, 뭐 검사다, 판사다, 의사다, 뭐 많죠. 주변에 뭐 그런 사람 한, 한두 명 없겠어요. 근데 대화를 해보면 그 바운더리예요. 그 계통의 전문 지식만 있지 이런 잡지식에 대해서는 다 잘 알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초등학교만 나온 사람이 더 박식할 수가 있고, 그래서 사람을 함부로 판단을 하면 안 되는 거고요. 좋은 사람을 항상 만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주변에 보시면은 친구들 만나가지고 뭐 서로 양아치니 어쩌니 이런 얘기 하는 거 보면 민망해요. 그런 친구들은 만날 필요도 없어요. 도움을 안 줘서가 아니라 피해를 주니까 결국에는 예를 들어서 돈 빌리고 쌩까고 맨날 만나면은 술값 낼 때 가면 저희 가서 신발끈 묶고 있고 화장실로 도망가고 다 경험해봤죠, 저도. 그런데 대부분 그런 친구들 보면 친구가 없더라고요, 결국에는. 그러다가 이제 자기가 누구, 이제 가끔 뭐 삼 년, 오 년 만에 연락 와서 술 먹자. 아무도 안 나가요. 그러니까 사, 사람이 마음 먹기 나름이고 항상 정신을 차리고 있으면 반드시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온다는 거. 마피아시티도 똑같습니다. 끝까지 버티고 살아남는 사람이 일 등이에요. 아니, 도시에서 시장하고 주지사 하면 뭐예요? 게임 접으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즐기시고 부담 없이 마피아를 하세요. 예를 들어서 과금하고 그 다음날 아 내가 과금 왜 했지? 이렇게 후회하실 분들은 과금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과금할 때 뭐 술 마시고 과금할 때도 있고 한데 그 다음날 후회는 안 해요, 사실. 왜냐면 어차피 제가 결정한 거잖아요. 누군가가 내 인생을 결정해 주지 않아요. 내가 판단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피아시티 여러분은 항상 즐기시는 마피아 하셨으면 좋겠고요. 스트레스 받, 받으시면서 하실 것 같으면 접어야 됩니다. 왜냐면 마피아시티는 스트레스 해소하려고 하는 거지 스트레스가, 스트레스를 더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너무 말이 많았고요. 오늘은 그냥 단순히 썰 방송입니다. 많은 양해와 이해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